음. 어른이 하면은 이제 어른 한 명이 하면은 이제 팔 일 걸린대, 팔 일. 어떤 일인지는 몰라. 자, 그 다음에 어린이가 하면 십이 일이 되겠어요. 십이 일. 그럼 예를 들어서 봐봐. 요 둘 사이 관계는 역수 관계야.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일, 일의 효율 문제지, 효율. 어차피 내가 해야 되는 게 효율이야. 그러니까 하루 동안 하는 양이지. 하루. 일 일 동안 하는 일의 양 곱하기 날짜 수, 날수가 되는 거야. 날짜. 곱하게 되면 전체 일이 완성되는 거니까 백 퍼센트라고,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백분의 백이니까 일이지. 자, 그런데 이에다가 지금 어떤 숫자를 곱해야지 일이 될까? 이분의 일을 곱해야 된다고, 이분의 일. 혹은 어떻게 하면 이분의 삼을 곱한다 그러면은 역수인 삼분의 일을 곱하는 순간 일이 나와요. 그럼 살짝 응용하면은 어떤 두 수를 곱한다고, 어떤 두 수. 뭐 예를 들면 뭐 별이라든가 달을 갖다 곱했다. 그럼 일이 나왔다는 얘기는 두 수 관계는 무슨 관계냐면 역수 관계예요, 역수 관계. 서로 뒤집어진다고. 그러니까 A, B를 곱했는데 두 수를 곱했는데 일이 나온다는 두 수의 관계가 역수 관계라는 뜻이에요. 역수 관계. 역수 관계. 그럼 이 날짜 수, 그러니까 하루에 하는 일의 양하고 날짜 수는 서로 역수 관계에 있다고, 역수 관계. 요걸 좀 기억하시면 되겠어. 그럼 팔 일 걸렸다는 얘기는 하루에 하는 일의 양은 팔분의 일이야. 역수니까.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곱하면 일이니까. 초등학교 지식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어린이는 십이 일 걸렸다는 건 하루에 하는 양은 전체를 일로 봤을 때 십이분의 일이라는 거야. 양. 문제에서 물어보기는 뭐냐면 이제 어른하고 어린이. 방금 전 문제하고는 다르게 이제, 어, 아름다워요. 애들은 이제 일을 안 시키고, 물론 공부를 시키겠지. 넌 가서 공부나 해라. 이렇게 어린이 수를 줄이잖아, 일단은. 어른들이 좀 일을 좀 하겠다. 이거. 어른을 X라고 놓으면 합쳐서 열 명이 되는 거니까 어린이는 자동적으로 어떻게 돼? 십 마이너스 X가 되겠어요. 십 마이너스 X. 십 마이너스 X. 그러면 그 뭐냐, 일을 하루에 끝낸대. 하루에. 응. 하루에 끝내고 싶다. 하루에. 욕심도 많아. 하루에. 그럼 어른은 좀 이게 하루에 팔분의 일씩밖에 못하는 거잖아. 네, 팔분의 일. 애들은 십이분의 일씩이에요. 십이분의 일. 어쨌든 여기 하니까 힘을 합쳐서, 힘을 합치는 거 뭐냐, 어른이 지금 몇 명 달라붙냐면 X명 달라붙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일. 애들은 십이분의 일밖에 못해. 그렇지만 십 마이너스 X명이 달라붙어서 일을 한다고. 자, 둘이 합해서 어떻게 돼? 백 퍼센트 일이 나와야 돼. 백 퍼센트 일. 되시겠어요? 안 되시겠어요? 그럼 이제 이거 곱하면 되겠지, 그지? 음. 곱하면은 여기가, 어, 이십사를 곱하면 되나? 여기 이십사를 곱한다 그러면 삼 엑스 이렇게 되고 이에 십 마이너스 X 이렇게 돼요. 그럼 이십사 이렇게 되지. 이십사. 어, 쏘리. 요게 지금 부, 부등호네, 부등호. 요거 이상이니까 요거 이상. 표시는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
자, 전개하면은 여기가 삼 엑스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이 엑스, 요거는 이제 이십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넘어가게 되면 x는 어떻게 돼? 어른이 네 명 이상이 달라붙어야 된다는 거야. 네 명 이상이 달라붙어야 된다. 어린이는 자동적으로 이제, 어, 여섯 명 이하가 되겠어요.